생각보다 간단한 문제일 수 있다는 소리죠. 말할, 말씀하실 때 밝게 말하되 바보 같으면 안 돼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제가 도와드릴까요? 네. 안녕하세요. 다녀왔습니다. 이거 얼마예요? 네. 다녀왔습니다. 이런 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 누가 들어도, 어떤 누가 들어도 어, 저 사람 되게 에너지 있고 되게 뭔가 밝고 뭔가 씩씩하고 뭐 그런 느낌이다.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사실 저도 그냥 평상시 말할 때 이렇게까지 막, 그러니까 저는 보세요. 제가 지금 이렇게 할 줄 알잖아요. 할 줄은 아는데, 저는 할 줄은 알지만 평상시에 저도 이렇게까지 하진 않아요. 이런 말투가 언제 유용하냐면 우리가 일할 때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거 얼마예요? 다녀왔습니다. 일할 때 뭔가 이렇게 말하거나 면접 볼 때 이러면 어 뭔가 되게 일 잘할 것 같고 뭔가 내 밑에 이렇게 있게 하고 싶고 이런 느낌이잖아요. 아는 사람 통화를 할 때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그래, 알았어. 이렇게 말하면은 다른 사람들도 부담스러워하고, 그러니까 약간 일한다고 생각하는 거죠. 노래를 일이라고 생각하세요. 그런 거 있죠. 여러분들 막 이렇게 그냥 아 이렇게, 이렇게 어 힘들어 하고 이렇게 있다가도 일할 때 되면은 어 잘해야지, 빨리 해야지, 정신 차려야지, 딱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 눈이 탁 떠지면서 이런 거. 그러니까 노래할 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. 노래할 때는 우리의 뉘앙스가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있어도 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다. 나 완전 지금 열려있다. 이런, 이런 느낌이 보는 사람이 그렇게 느껴질 수 있게 돼야 돼요. 막 노래할 때도 막, 아, 이렇게 됐으면 이제, 어, 뭐, 아, 아니, 아, 안녕아, 이게 다 먹어지는 거죠. 이 느낌을 갖고, 이 느낌을 갖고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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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 그녀가 보내달라 하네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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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하늘 별들아, 그녀 가는 길 비춰주길. 아, 이런 식으로 가야, 이런 식으로 살아있어야 저기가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. 전달이.